모두 어려운 거야. 너를 만난 후 언젠가부터 나의 맘속에 근심이 생겼지. 좋을 텐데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네 머리 수많은 네 모습만 가득해.
아.
어.
너무 맛있어.
응?
진짜 맛있어. 미쳤다. 오빠, 짠. 짠. 와, 너무 맛있다.
알겠어. 먹어도 돼?
충이 거야.
그니까.
뜨겁지?
아, 따끈따끈해. 뜨거.
안 돼, 안 돼. 충이 혀디야. 안 돼. 좀 식은 다음에.
맛있다.
충아, 좀 이따가. 안 돼.
비켜보세요, 정희 씨. 비켜보세요. 왜 아직도 안 녹았지?
정확하잖아. 응,
근데 이게 빵이 이래 생겨서 안 흘려서 좋지.
응,
그래서 그거 사봤어.
좋네.
괜찮지?
응.
와, 진짜 무겁다. 와, 진짜 예쁘네. 진짜 예쁘지?
음. 우와. 아, 너무 묵직하다.
그니까. 크기 딱 됐다.
음.
그치? 이거 사기 잘한 것 같은데?
음.
22 사이즈?
다음에 조금만 사줄게.
예.
다 좋아요.
그건 반만 하는 거?
거기다가 그러면 김치찌개 그거.
<laughs> 너무 예쁜데? 와, 나간 데 없지? 너무 예쁜데?
충이까. 충이까 이거 충이 저녁에 줄게. 여기다가 간을 합니다. 이제 대충 합니다. 간장도 넣고 미림도 좀 넣고 그다음에 찌개를 조금 넣어줍니다. 됐어? 뚜껑을 닫고 뭐 어떻게 되겠죠 뭐.
자. 오.
부추가 가생이가 부추 좀 더 넣을까?
아니? 맞아.
이 정도면 괜찮아?
응. 와, 맛있겠다.
맛있겠지?
응.
잘 된 거 같아.
어.
김치랑. 오빠가 져서 봐.
물에 있어야 돼?
응.
네. 깨?
그냥 막 해. 응. 밥 밑에. 잘 됐어? 이거 뜨겁다, 뜨겁다. 내가 잡아줄게.
음. 음.
그것도 안 질지?
음.
아, 다행이다. 질까 봐서. 됐다. 나 먹고 더 먹을게.
음.
맛있어?
음.
냄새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.
응. 오, 바삭바삭해.
응. 닭을 하나같이 요거는 꼭 시켜라 그러고.
우와.
튀김하고 소스가 안 맞을 수 없는 그거네. 근데 바지는
응. 어, 진짜 맛있다. 이 풀어지나? 우와.
무엇이야?
진짜. 안녕. 아주 귀엽다.
맛있어? 어, 좋아요. 로우번 좋아요.
와인 바로 시켜도
항상 빠졌으니까.
주변에 없어요.
하다가 진짜 속이 빨리 안 굳는다고 얼마나 했나.
아, 제가요?
그러니까.
고기 설명 좀 드릴게요.
지금 뉴케이스가 지금 필요하다고 지금.
쌀, 늑간, 부채, 그다음에
얼마 걸리는데? 저건 일단은 15분 네. 뭔 생각했나 뭐.
어, 마셔, 마셔. 내일은 없어, 먹어.
응?
이러, 이러. 어.
이거 울리는 거야, 여기.
민폐야, 민폐. 내가 사러 가셔야지. 우와, 나 이거 사고 싶다.
우와, 위에 봐봐.
6천.
우와. 근데 시트는 검정색보다는 밝은 거 하고 싶어.
나 이거 잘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다.
어떡해.
몰라.
오. 우와. 이야, 좋다.
차 사고 싶은 생각 없었는데, 갑자기 생기.
핸드폰 같다.
와, 나 테슬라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, 내려와이.
와, 안락하다.
내리세요.
우와. 야.